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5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아멘. 우리는 아직 계시록 설교가 마무리되지 않았는데요. 내일부터 생명의 삶은 요한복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린 여기까지 계시록을 보고 다음번에 또 그 뒤에 말씀을 전할 기회가 있다면 제가 전하겠고요. 내일부터는 요한복음으로 우리도 함께 넘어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설교를 하면서 2025년도에 제 개인적인 소망은 건강한 삶을 사는 것이다. 고로 나는 살을 빼야 된다라고 제가 강단에서 말씀을 드렸더니 제 다이어트 선포에 대한 성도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겁고 관심이 대단하다는 것을 예배 후에 느끼게 됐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개인적으로 저한테 오셔서 목사님 다이어트 화이팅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셨고, 또 주중에 개인적으로 제 다이어트를 응원한다고 메시지를 주신 성도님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님께서 이 다이어트를 성공하라고 주변 분들로 거룩한 부담감을 허락하시는가 보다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각오를 단단히 좀 하고 있고요. 제가 공개적으로 강단에서 선포를 해버렸으니 제가 다이어트를 성공하지 못한다면 성도님들께도 큰 실망을 안겨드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온 성도들 앞에서 다이어트를 공포했으니 이제 성도님들의 날카로운 눈은 엄격한 심판대가 될 겁니다. 제가 주책 없이 또 한 번 오늘 이 새벽 강단에서 이 이야기를 이렇게 한번 더 하고 있으니 제 몸을 향한 여러분의 심판대는 더욱 엄격해졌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 무덤을 더 깊이 파고 있는 거지요. 혹시 죄송합니다, 목사님, 저기 아이들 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문을 닫아주십시오. 그게 좋겠습니다. 네.
계시록을 계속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에 관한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믿음을 지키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유혹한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 앞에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계시록을 통해서 만난 축복의 대상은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다가 죽임을 당한 순교자의 영혼들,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당하게 되는 고난과 핍박을 끝까지 견디면서 신앙을 지키고 살아가는 성도들, 계시록에서는 14만 4천이라고 이 사람들을 일컫기도 하고 또 큰 무리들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아니라 그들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계속해서 이 계시록 말씀 속에 나타나는 요한의 환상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본문 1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아멘. 지금 1절을 보니까 일곱 인, 일곱 나팔에 이어서 지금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라고 말하는 것으로 봤을 때 지금 마지막 재앙이 또 찾아오게 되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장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마지막 재앙은 그럼 무슨 재앙인가? 여러분들께서 계시록 말씀을 읽어보셨을 분들은 아실 텐데요. 바로 일곱 대접의 심판입니다. 이 일곱 대접 심판이 나타나기 전 그 서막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 15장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본격적으로 일곱 대접의 심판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장인 16장에서부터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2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2절 말씀 시작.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여기 보니까 요한의 눈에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보인다라고 지금 말합니다. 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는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요. 이 재미난 건 유리바다라고 하는 표현이 지금 요한계시록 15장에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4장에서도 이미 등장했었습니다. 4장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이 4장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합니다. 여기 나오는 유리바다와 지금 15장에 나오는 유리바다가 똑같은 의미인데요. 즉 유리바다라고 하는 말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의 보좌 앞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보좌 앞이라면 어떤 장소가 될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자리가 되겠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좌 앞이, 바로 앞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유리바다는 유리바다인데 그냥 유리바다가 아니에요. 불이 섞인 유리바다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불이 섞인 하나님의 보좌 앞, 즉 공의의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심판과 용서의 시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심판과 용서의 시간. 그리고 2절 하반절을 보니까 말하기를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라고 기록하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 즉 666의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고 그 환난과 핍박의 시간을 이겨내고 지켜낸 그 사람들, 즉 핍박과 고통이 난무하는 세상의 마지막 때에서 믿음 지키겠다고 견디고 견뎌온 믿음의 사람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거문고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찬양을 하는데 하나님의 거문고를 켜면서 찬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냥 누구나 어디가 상점 가서 살 수 있는 거문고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거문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거문고를 그들에게 허락하시면서 함께 찬양할 수 있도록 하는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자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들이 거문고를 타면서 찬양하는데요. 무슨 찬양을 부르냐면 3절을 보세요. 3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아멘. 무슨 노래를 부릅니까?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거문고를 켜면서 부르는 거예요. 모세의 노래는 뭐고 그럼 어린 양의 노래라는 것은 뭘까요? 모세와 어린 양에게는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어려운 순간을 거쳐서 결국 최후의 승리를 거둔 자들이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어요. 모세는 바로에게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출애굽시켰지만 출애굽시키고 얼마 뒤에 뭘 만나게 됩니까? 눈앞에 펼쳐진 홍해를 만나게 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홍해를 절반으로 쫙 갈라버리시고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홍해를 통과하게 하면서 죽음의 문턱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결국 승리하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죠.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 죽음은 당시에는 보잘것없는 죽음처럼 여겨졌을지 모르지만 결국 죽어가는 사랑하는 백성들을 구원하신 역사적인 사건이고 완전한 사랑을 실천하신 예수님은 최후 승리의 아이콘처럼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거문고를 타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모든 상거래 행위가 중지되고 지인들과 교제할 교제권까지 박탈당한 그들이 바라보고 소망할 수 있는 것은 결국 그들이 누리기 원하는 완전한 구원과 천국의 소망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통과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거문고를 타면서 자신들과 동일한 처지였던 모세와 예수님의 그 행적들을 찬양하고 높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도 결국 이 최후의 승리의 영광을 누리고 있노라고 하면서 함께 그 위에서 찬양하고 뛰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도 모세와 예수님의 사역 그리고 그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는 신앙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는 참 재미난 사실 한 가지는 계시록에 나타나는 짐승, 즉 사단은 성도를 집어삼키고 거짓으로 유혹해서 성도들을 이기려고 달려들었지만 계시록 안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올바른 성도들은 그 사단에게 맞서서 힘으로 붙어서 더 큰 힘으로 그들을 눌러버리는 힘을 길러가는 것이 아니었고 그 어려움 속에 그들은 조용히 믿음을 지키고 순교자의 삶을 살던지 혹은 순교할 각오까지 하면서 상거래가 중지되고 교제가 중지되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 지키겠노라고 열심으로 불철주야 살았던 그 신앙을 지켜냄으로써 사단이라고 하는 짐승들을 대항했었습니다. 그 모습이 계시록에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필요한 중요한 신앙의 자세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순교자의 각오가 필요하고요. 순교자의 신앙으로 예수를 믿는 강성한 믿음을 가진 자, 사단의 공격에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영적으로 넘어질 수 있는 환경 속에도 굴하지 아니하는 강직한 신앙인의 자세로 살아가는 성도를 오늘날 주님께서는 이 땅을 바라보면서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를 마지막 시대라고 부르고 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마지막 시대, 끝내 신앙을 지키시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으로 세상보다 하나님께 더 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룩한 블레싱 가족들로 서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계시록에 보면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은 자와 믿지 아니하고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과 굴복한 자들의 결과는 극명하게 나뉘게 됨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안일하게 예수 믿을 수 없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실제이고 우리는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 되어 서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거룩한 각오를 절대로 우리가 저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짐승의 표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고 우리의 이 땅에서의 영광스러운 삶의 모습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며 결국은 누리게 될 하나님과의 천국, 그리고 그 소망된 그 나라를 향하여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니 우리가 세상에 동화될 수 없고 우리가 사단의 놀이개가 될 수 없고 우리는 그저 주님만 따르는 거룩한 백성으로 서야 할 줄을 믿사오니 주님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